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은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연약한 인생의 참 목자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 삶의 두려움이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다. 우리를 막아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때 우리는 자신을 의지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자신의 힘만 믿고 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고달픈 세상의 현실과 위험을 압니다. 주님의 계획을 분명하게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를 없애주실 것입니다. 두려움을 통하여 주님을 신뢰하도록 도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진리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과 생각이 달라지게 하소서. 중요한 일에 열정을 품게 하소서. 그리하여 덧없는 것보다 영원한 것에 관심을 쏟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흔들어 깨워주옵소서. 세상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알게 하소서. 불법이 만연한 시대지만 사람을 변화시킬 기회가 우리에게 있음을 일깨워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먼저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두려움에 발목 잡히며 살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직업과 소명과 활동이 무엇이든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게 하옵소서. 두려움이 주는 긴장감 속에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고 계심을 믿고 골짜기를 통과하겠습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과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